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양시 일산동구 소재하고 있는 식품제조, 식품제조 임대 양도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닥면적 백 평, 이 층 복층 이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HACCP 시설입니다. HACCP 기준에 맞게 시설을 했습니다. 동선 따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위생복을 갈아입고, 저 검수 사무실이고 여기는 전처리실입니다. 창고고요. 시설 아주 깨끗하죠? 조리실입니다. 여기가 청결구역입니다. 대형 오븐도 있죠? 가마솥도 있습니다. 도시락 하던 곳입니다. 도시락. 학교 급식, 군부대 급식 납품하던 곳입니다. 예비군 훈련장. 이쪽은 창고입니다. 창고. 부자재 및 창고와 휴게실로 쓰던 곳입니다. 여기는 조리실입니다. 냉장고입니다. 대형 냉장고입니다. 여기 조리실입니다. 여기는 세척실. HACCP 기준에 맞춰서 설계되어 있는 곳입니다. 세척기입니다. 식기세척기, 냉장고. 자, 사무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복층으로 약 이십 평 정도 됩니다.
사무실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